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경기도 양주에서 남편과 함께 화원을 운영하며 살고 있는 평범한 마흔한 살 여성입니다. 평소 화원 관리를 하며 사연 채널을 잘 챙겨 듣고 있어요. 꽃이 너무 좋고 나무가 좋아 시작한 일이지만 남편 말고는 대화할 사람도 없고 적적하기도 해서 사람 사는 이야기 들으면서 많은 공감이 되어 좋더라고요. 어떨 땐 막장 사연을 들으며 욕도 몇 마디 하니 스트레스도 풀리고요. 그러다 문득 제가 겪었던 에피소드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 어떨까 싶어 사연을 적게 되었어요. 의외로 시누이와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역시 시댁은 시댁인가 저도 시누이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그 일을 겪게 되면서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은 저는 운전 전문가가 되었거든요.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제 사연을 들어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사연 시작할게요. 때는 오 년 전 여름 무렵이었어요. 여름에는 화원이 비수기라 일이 그닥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늘 여름은 거의 준비 기간이나 다름없었죠. 유일하게 온전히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죠. 원래 가만히 있는 스타일이 아닌 저는 오전 파트타임으로 알바를 하며 생활했어요. 시간적 여유가 많았기에 내년이면 중학교에 들어갈 쌍둥이 아들들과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화원을 운영하면서 트럭은 필수였어요. 여러 군데로 배송을 가야 할 때도 있었기에 필수였습니다. 하지만 교통사고에 대한 트라우마로 운전대만 잡으면 이상하게 겁이 나더라고요. 아들도 키우면서 무서운 것 없는 대한민국 아줌마지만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고소공포증이나 폐쇄공포증처럼 운전은 저에게 그런 존재였거든요. 처음에는 시어머니도 저를 감싸주셨지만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점점 저를 감싸주기보다는 그냥 이해를 바란다는 식으로 태도가 바뀌더라고요. 남편과는 대학 시절 만나 오랜 연애를 하고 이십 대 후반에 결혼한 케이스라 시누이도 그만큼 자주 본 사이예요. 언니 하며 잘 따르던 남편과 결혼하고 시누이 노릇을 하고 싶었는지 변하더라고요. 연애 때야 그렇다 치지만 결혼하면서부터 크고 작은 트러블이 많았습니다. 언니, 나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부럽죠? 나중에 오빠랑 같이 와보세요. 바빠서 오지도 못하겠지만. 언니, 다른 여자들은 아이 가졌어도 배만 나오고 몸매는 변함이 없던데 언니는 조금 심한 경우예요? 붓기인지 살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많이 쪘네요. 육아하면서 워낙 잘 드셔서 그런가 보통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그런다던데 언니는 편하게 육아하나 봐요. 언니 요즘 요가랑 필라테스가 대세래요. 산후조리원에서도 인기가 많고 언니 또래 아기 엄마들 사이에서도 꽤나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언니도 이참에 운동해서 몸매 좀 가꿔요. 너무 아줌마 티난다.
자기는 한참 젊은 나이라 해보고 싶은 거 다 하고 산다며 여행 가거나 맛집을 가면 꼭 사진을 찍어 보냈고, 심지어는 제가 아이들을 임신하고 있을 때 몸매 관리를 미리 해야 한다며 운동을 하는 사진을 보낸다거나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 이 사람은 도대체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행동을 했답니다. 그저 무시하고 그러려니 하며 넘긴 게 화근이었는지 저를 못 괴롭혀서 안달이었죠. 결혼도 안 한 주제에 어찌나 육아에 대해서 그렇게 아는 척을 해대는지 짜증이 솟구쳤어요. 아이들이 쪽쪽이를 늦게 뗀 경우인데 구강구조가 이상해진다더라. 재질은 어떤 걸 쓰냐부터 이유식을 먹을 시기엔 어떤 식으로 조리해라 등 잔소리 폭탄이었습니다. 시어머니도 안 하는 잔소리를 시누이가 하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운전 초고수가 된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발생했어요. 앞서 언급했다시피 제가 고등학생 시절 택시를 타고 가다가 큰 사고를 겪었던 탓에 운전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제가 운전을 했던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고요? 제가 중환자실에 입원했을 정도로 큰 사고였던 데다가 운전을 하려고 하면 그때 일이 생각나 마치 금방이라도 사고가 날 것 같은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병원에 다니며 상담도 해보고 심리치료도 해봤지만 잘 해결되지 않더라고요. 시간이 약이겠거니 생각하며 살다가 어찌저찌 운전면허도 취득하고 황혼하는 일 특성상 배달도 해야 했기에 가까운 거리는 조심스레 다녀왔지만 조금 거리가 되는 곳은 정말 느림보 거북이가 따로 없을 정도였죠. 그럴 때마다 시누이는 저더러 김여사라며 운전을 못한다고 핀잔을 주곤 했습니다. 웃긴 건 본인은 차도 없으면서 맨날 저희 차를 빌려 타고 다닌다는 거예요. 운전 경력이라고는 면허 따고 연수받을 때밖에 없으면서 적반하장도 유분수였죠. 언니는 조금 유난인 것 같네. 요즘 고등학교 졸업하면 바로 취득하는 자격증이 운전면허 아닌가? 겁이 많아도 그렇지 운전을 어쩜 그렇게 못할 수가 있어? 보는 내가 다 민망하다. 그러다가 시누이가 결혼을 하고 따로 살게 됐는데 시누이 남편은 차가 없는 뚜벅이었습니다. 둘 다 모아둔 돈이 별로 없었던 상태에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차를 산다는 건 사치였죠. 그래서 매번 짐을 옮기거나 같은 방향으로 볼일을 보러 간다거나 마트를 간다거나 할 때 저희 차를 빌려 타곤 했어요. 점점 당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오빠, 언니, 이번에 나 마트 좀 다녀와야 하는데 같이 가줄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우린 차도 없고 사야 할 것 많은데 차 있는 사람한테 부탁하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 나 좀 태워줘요. 언니, 이번에 오피스텔로 짐을 옮겨야 하는데 차 좀 빌릴게요. 빌려주기 뭐하면 오빠 보내주세요. 짐 옮길 때 조금 무거워서 언니랑 다 같이 오면 좋겠지만 화원일 하셔야 하니까 오빠 보고 와달라고 하세요.
이런 식으로 부탁을 안 들어줄 수 없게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댁에 가끔 모여 술 한잔도 하곤 하는데 저희 남편이 술을 마시지 않을 때면 꼭 차를 얻어 타려 해요. 한 번은 저희는 일이 있어 가야 하는데 자신들은 내일 가야 한다며 술도 먹었으니 자고 가라고 하는 겁니다. 보나마나 뻔했죠. 저희 차를 얻어 타고 오려는 속셈이었으니까요. 물러터진 남편은 그럴까? 하며 기분 좋게 한 잔 더 하고 내일 가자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운전면허만 있다 뿐이지 운전을 너무 못하니 거의 안 하다시피 했거든요. 저는 피곤하기도 하고 잠은 집에서 자야 한다는 주의라서 조금은 빨리 집에 가고 싶었어요. 여보, 적당히 마셔. 내가 운전해서라도 갈 테니까 그냥 오늘 넘어가자. 여보, 밤길 운전 해본 경험 없잖아. 그러다 괜히 사고라도 나면 큰일이니까 그냥 자고 가자. 맞아요, 언니. 어차피 면허 있어도 운전도 못하는데 대리비도 아까우니 그냥 자고 가요. 괜히 자존심 부리지 말고 사고 나서 돈 들어가면 그게 더 아까우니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말고요. 왜 안 부리던 자존심을 부려요? 자존심이요? 내가 무슨 자존심을 부렸다고 그래요? 나도 운전할 줄 알고 못 갈 상황 아니니까 자고 가라는 말 좀 하지 마요. 매번 이런 식으로 사람 붙잡아요. 그리고 당신, 우리 새벽에 물건 들어와서 오늘 넘어가야 해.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그래서 술 조금만 마시라고 신신당부했거든. 아유, 내가 못 살아. 아무튼 마트는 다음에 가도록 해요. 그리고 말 함부로 하지 말고요. 너무 어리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왜 화를 내요? 어린이들도 그렇게 자존심 안 부려요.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언니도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 융통성 좀 부리면 안 돼요? 지금 융통성이라고 했어요? 매번 이렇게 대놓고 차 빌려달라고 하는 거 왜 모른다고 생각해요? 알아도 동생이니까 시누이니까 들어주는 거라고는 생각 안 해봤어요? 막말로 우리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개예요? 어머, 언니 웃긴다. 이야기가 왜 그렇게 흘러가죠? 계란이요. 그리고 말 맞다나 가족 사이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엔 언니가 융통성이 자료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 운전 실력이 그 모양이지. 그러다 진짜 김여사 소리 들어요. 순간 열이 확 뻗치더라고요. 무시를 하는 것도 유분수지. 그날은 새벽부터 일어나 화원일 하느라 몸이 상당히 피곤했거든요. 아이들도 시부모님께 맡기고 와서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몰라요. 왠지 모르게 일이 잘 안 풀리는 그런 날 있잖아요. 하필 그날이 그랬어요. 기분도 안 좋은데다가 평소 같으면 에이씨 하고 넘어갔을 일인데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가뜩이나 새벽부터 일을 해야 한다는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이 한 대 패주고 싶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운전 못하는 것도 맞고 다 맞는데요. 집에 간다는 사람 굳이 붙잡는 이유가 뭐예요? 내일 어디 볼 일 있나 보죠? 또 차 얻어 타야 되니까 저희 보고 자고 가라는 거 아니에요? 말해봐요. 어머, 언니 말 참 이상하게 한다. 누가 보면 우리가 매일 차 얻어 타고 다니는 줄 알겠네. 평소에 얼마나 우리를 안 입고 생각했으면 면전에 대고 그런 말을 해요? 그리고 나 시누이예요. 잊었어요? 시누이면 다예요? 매번 그렇게 자존심 상처 주는 말로 사람 속을 벅벅 긁어대는데 어떻게 참아요? 시누이도 시누이 나름이지. 그리고 나이도 제가 분명 많은데 적당히 알아서 해야죠. 아무리 시댁 사람이라도 지켜야 할 적정선이 있는 거예요. 술도 먹었고 이대로면 큰 싸움 나니까 그냥 오늘은 가는 게 낫겠네요. 반나절 걸리던 하루가 걸리던 어떻게든 갈라니까 자고 가란 말 한 번만 더 해요. 다 뒤집어 엎어버리라니까. 어머머, 말하는 것 좀 봐. 언니, 그렇게 운전에 자신 있으면 평소에나 잘하고 다닐 것이지 왜 오늘따라 유난이야? 가볼 수 있으면 한번 가봐요. 가다가 사고나 안 당하면 몰라. 허. 아가씨, 내가 언젠가 한번 말하려고 했는데 아가씨는 다 좋은데 그 입 때문에 호되게 당할 거예요. 제 친동생이었으면 진짜 국물도 없어요. 아가씨니까 참는 거지. 그리고 자극시켜줘서 고마워요. 까짓거 한번 가보죠 뭐. 뭐 사고 나도 팔다리 부러지고 병원밖에 더 가겠어요? 아니, 진짜 가려고요? 운전도 못하는데 괜히 오기 부리지 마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던데 가지가지 해야지. 오기 부리다 저 세상 간다니까요. 왜 사람 말을 안 듣지? 정말 서럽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그 자리에 더 있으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상황에 술에 취해 그저 헤헤거리는 남편도 한 대 쥐어박고 싶었습니다. 결국 그날 늦은 밤 한 시간이면 갈 거리를 쉬었다 가기를 반복하고 거북이처럼 느리게 운전해서 간 탓에 두 시간이나 걸려 겨우 집에 도착했어요. 남편은 혹시라도 사고가 날까봐 긴장한 탓에 술이 확 깼다고 말하더라고요. 정말 죽는 줄 알았다면서요. 다음날 새벽 결국 저 혼자 화원에 나가 물건을 받고 정리를 다 해놨어요. 숙취로 인해 몸이 불편했던 남편은 늦잠을 자고 점심때가 다 되어서야 화원으로 출근하더라고요. 아우, 숙취야. 머리가 깨질 것 같네. 물건은 다 내린 거야? 어제 일 기억도 안 나네. 집은 자기가 데려온 거야? 진짜 당신도 참 어이가 없다. 어쩜 그렇게 아무것도 기억을 못할 수가 있니? 대단하다, 대단해. 그리고 언제까지 이렇게 끌려다니면서 차 빌려주고 차 태워주고 해야 해? 우리가 아가씨 운전기사야, 비서니? 어제도 그렇게 말했는데 아침에 문자 와 있더라. 기가 차서 원.
뭐 서로 할 말 했겠지. 그리고 자고 가라는데 막말로 배려해준 건데 당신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그리고 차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 뭘 자꾸 그런 거 가지고 딴지를 걸어. 딴지가 아니라 분명히 짚고 넘어갈 건 넘어가자 이거야. 한두 번도 아니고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 그게 문제인 거야. 내가 뭘 말하려는지 의도를 알겠니? 자기가 그럼 운전 연습을 하면 되는 문제 아니야? 비싸지도 않고 학원에 등록해서 연습을 받던가 해. 그날 이후로 왠지 모를 독기를 품고 조금은 힘들었지만 오기로 운전대를 다시 잡았습니다. 가까운 거리던 먼 거리던 일 톤 트럭을 혼자 운전하며 다녔고 조금씩 적응이 되더라고요. 한 육 개월 정도가 흐르자 백삼십 킬로미터는 거뜬하게 밟으며 이리저리 휙휙 잘 다녔어요. 자신감이 생긴 저는 대형 면허, 특수면허까지 도전했고 버스와 크레인 운전 자격까지 취득했어요. 사람의 오기가 이렇게 무서운 원동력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의욕이 불타올랐던 저는 바퀴가 달린 거라면 뭐든지 자격증을 취득하고 봤어요. 심지어 지게차 자격증도 땄죠. 그런 제 모습에 남편의 의지가 대단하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시누이는 차를 빌려 타는 횟수가 줄더라고요. 운전 잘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기쁨보다는 제가 스스로 트라우마를 이겨냈다는 사실이 정말 기뻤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대한민국 아줌마입니까? 아니나 다를까 슬슬 눈치를 보던 시누이는 저희 부부를 초대해 술 한잔을 하자며 내일 장을 보러 가는 날인데 자고 같이 가자는 겁니다. 저도 운전에 대한 자신감이 붙었을 때라 못하는 것도 아니어서 단칼에 거절했어요. 물론 같이 고기도 먹고 술도 마셨습니다. 평소 같으면 자고 가라고 떠밀어서 어쩔 수 없이 자고 갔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언니, 술도 마셨으니 이참에 여기서 자고 내일 저희 태우고 마트 가요. 어차피 가야 하잖아요. 그리고 요즘 운전 실력도 많이 늘었다면서요? 예전에 오빠만 운전했을 때랑은 좀 다르죠? 그래도 아직은 연습 좀 더 해야 하나? 무슨 소리예요? 저 완전 베스트 드라이버인 거 몰라요? 버스 운전면허까지 따고 남자들도 힘들다는 크레인 운전 자격증도 있는데 이 정도면 그이랑 비교하면 안 되죠. 그리고 아가씨가 차가 없어서 잘 모르나 본데 술 마시면 운전 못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요. 우리에겐 대리운전이 있으니까요. 대리 불러서 가면 되니까 내일 마트는 알아서 잘 다녀와요. 우리는 숙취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인터넷 배송 시킬라니까. 언니 취했어요? 취한 것 같은데 그래도 밤 운전 위험하니까 내가 하는 소리 아니에요. 괜히 대리 불러서 대리비 바가지 쓰지 말고 여기서 자고 가요.
네, 술 먹어서 좀 취한 건 맞는데 대리 불러서 간다니까요. 내가 내 집 가서 잔다는데 뭐가 문제예요. 저희 내일 장 보러 못 가요. 이 정도면 숙취도 만만찮은데 온라인 쇼핑도 되고 뭐하러 가야 해요. 내일 같이 못 가니까 그런 줄 알아요. 매번 이렇게 차 얻어 타는 것도 유분수지. 솔직히 우리한테 해준 게 뭐예요? 막말로 기름값 대준 적 한 번이라도 있어요? 매번 이렇게 술 한잔하면서 어영부영 차 얻어 타라는 속셈 모를 줄 알아요? 그리고 술값도 거진 우리가 다 내는데 아가씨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뻔히 보이는 속셈인데 제가 단칼에 거절하며 쏴붙이자 시누이는 약간 당황해 하더라고요. 본인들도 결혼한 지 제법 되었고 돈도 어느 정도 모았으면 대출 껴서 차를 사든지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 집이랑도 삼십 분 정도 거리라 늘 태우러 가야 하고 태우다 주고 할 짓이 못 되더라고요. 그 뒤로도 몇 번의 카풀을 하고 싶다는 뉘앙스를 풍겼지만 차키도 저만 관리하고 매번 거절을 하니 약이 올랐는지 시어머니를 통해서까지 말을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런 상황에 대해 잘 모르고 계셨어요. 예, 진경이가 이번에 마트 갈 일이 있으면 같이 좀 가자고 하더구나. 방향만 다를 뿐이지 거리는 가까운데 이왕이면 같이 다니지 그러냐. 진경이가 전해달라고 연락 왔다. 너희 같이 잘 다니지 않니? 아니요. 어머니, 이제 같이 안 다니려고요. 저희도 화원 운영하면서 왔다 갔다 해야 하고 기름값도 무시 못하고요. 같은 방향이면 그냥 태워주겠는데 매번 그러자니 저희도 어려워서요. 아가씨도 운전면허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여유되니 차 사도 되지 않아요? 그건 그렇네. 상여금도 두둑히 받았다고 하고 조금 보태주면 차를 살 수 있을 것도 같네. 내가 잘 말하마. 그렇게 시누이는 반강제적으로 새 차를 구입했습니다. 저 무시하면서 큰소리 뻥뻥 칠 때는 언젠고 차 산지 보름도 안 돼서 접촉사고를 내고 말았네요. 차선 변경하기 전에 깜빡이를 켜야 하는 것, 도로마다 지켜야 되는 속도가 있는 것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아닌가요? 아무 생각 없이 오십 킬로미터인 도로에서 육십 밟고 깜빡이도 안 켜고 차선 바꾸다 사고가 났는데 상대방 차는 뒷범퍼가 완전 나갔더라고요. 시누이네 차는 꼴에 또 외제차를 샀는데 수리비가 몇백이 든다고 하네요. 그제서야 저는 시어머니와 모처럼 쇼핑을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시누이 이야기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그동안 몰랐다면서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에 왜 말을 안 했냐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셨습니다. 예, 너는 그동안 네 새언니한테 운전 못한다 어쩐다 큰소리 뻥뻥 칠 때는 언제고 차 산지 얼마나 됐다고 사고가 나니. 운전 자신 있다며 네 차 봐라. 어디 성한 데가 있나. 출고된 지 보름밖에 안 된 차가 무슨 몇 년은 탄 것 같으니 원. 차를 사준 보람이 없잖냐. 으이구.
아니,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나 뭐. 안 되겠다. 너 이참에 네 새언니한테 운전연수 배워. 새로 산 차 어차피 수리 들어갔으니까 엄마 차 타고 다니면서 틈틈이 운전연수 배워. 뭐? 내가 언니한테? 엄마, 운전 내가 더 잘하는 거 몰라? 잘한다는 년이 그렇게 사고를 내고 다니냐? 네 새언니 이번에 버스 운전 면허도 따고 트레일러인지 뭐시기도 땄단다. 너보다 훨씬 전문가구만. 너 앞으로 운전하다가는 차값보다 수리비가 더 나가겠어. 난 그 돈 못 보태주니까 이참에 운전연수나 잘 배워둬라. 그리고 너 운전 너무 과격하게 해. 새언니처럼 좀 부드럽게 할 수는 없냐? 시누이는 기가 잔뜩 죽어서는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물론 저한테는 사과를 하지 않았지만요. 시어머니 말대로 다음 주부터는 화원이 휴무인 날마다 시누이의 운전연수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자기보다 운전을 잘한다며 저에게 차를 모두 믿고 맡길 수 있겠다며 칭찬을 해주었고요. 이번에 운전연수할 때 제가 당했던 만큼 눈물을 쏙 빼놓게 아주 호되게 가르쳐야겠네요. 시누이 표정이 아주 볼만하겠어요. 운전하다 잘못하면 저도 김여사라고 놀려줘야겠습니다. 복수를 하게 되어 내심 기쁜 건지 제 능력을 인정받아 기쁜 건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제가 갖고 있던 트라우마를 이겨냈다는 사실이요. 그렇게 지금도 저는 전국 방방곡곡으로 직접 운전을 해가며 배달도 하고 가끔은 이웃 공장에서 지게차를 운전할 수 있는 인력이 딸리면 도와주고 오기도 한답니다. 베스트 드라이버로서 뿌듯한 시간을 보내고 있죠. 아직도 시누이에게 무시당했던 시간들을 떠올리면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지만요. 속 시원하게 상황이 역전된 것도 그렇고 제가 스스로 트라우마를 극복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네요. 여러분도 이런 문제로 속앓이하고 계신다면 억지로 애쓴다거나 괜히 주눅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 되는 건 없어요. 조금 느리게 결과를 얻을 뿐이죠. 그러니 여러분도 극복해야 할 무언가가 있다면 조급해 하지 말고 차분하게 행동하시길 바랄게요. 노력하다 보면 결국 원하는 대로 될 테니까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 써야겠네요. 오늘 또 시누이 운전연수가 있는 날이거든요. 호랑이 선생님으로 변신해 아주 호되게 가르쳐야겠네요. 운전 못하면 김여사라고 놀려줘야겠어요. 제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